이번에는 지구의 운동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보자, 그지? 일 번 문제 보면은 지구가 자전하는 방향 물었어. 자전하는 방향 어디에서 어디였지? 그치. 자전과 공전은 무조건 서에서 동이었죠. 자, 자전은 한 시간 동안 몇 도 이동한다고? 그쵸. 십오 도 이동한다라고 얘기했다. 그치. 그래서 서에서 동으로 십오 도 되는 사 번이 답이 되겠네. 됐지? 자, 이 번 문제. 천체의 일주운동이야. 일주운동은 원인은 지구의 자전 때문이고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는 거죠. 자, 태양이 서쪽에서 뜨고 동쪽으로 진다. 아니지. 자전 방향이 서에서 동이니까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일주운동 방향은 동에서 서야. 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지. 실제로 일어나는 운동이 아닌 겉보기 운동이다. 맞죠? 실제로 일어나는 것은 지구의 자전이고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겉보기 운동이다. 그래서 답이 삼 번 될 거야. 천체가 일 년에 한 바퀴씩 아니고요. 하루에 한 번씩 지구 주위를 도는 거 아니죠. 어, 전혀 다른 내용이었어. 그치? 하룻밤 동안 하늘의 별들이 동쪽에서 서쪽이야. 그지? 일주운동 방향 항상 동쪽에서 서쪽입니다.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삼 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다. 자, 삼 번 문제를 보자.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일주운동 묻는 거다. 그치? 하루 동안에 일어날 수 있는 것들, 별의 일주운동, 밤낮의 변화, 계절은 일 년을 주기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얘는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지. 황도상 태양의 위치가, 황도상 태양의 위치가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는 거, 태양의 연주운동이야. 그치? 태양의 연주운동. 연주운동은 마찬가지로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어. 그래서 답은 기역하고 니은되는 삼 번으로 답, 답해주면 되겠다. 됐죠? 자, 사 번 문제입니다. 운동 방향이 서에서 동이 아닌 것 물었다. 그치? 그럼 운동 방향에서 서에서 동인 것은 무조건 무조건 자전하고 공전이 들어가면은 무조건 서에서 동이야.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하나 더 뭐? 태양의 연주운동. 이걸 제외하면 나머지 다 동에서 서야. 그래서 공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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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의 연주운동까지는 서에서 동이고요. 태양의 일주운동은 동에서 서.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답은 오 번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어느 날 북쪽 하늘에서의 별의 일주운동을 촬영한 것이다. 일주운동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라고 했어. 그치? B 방향이고요. 사십오 도 이동을 했네. 그럼 몇 시간? 세 시간 동안 관측한 결과값이다 라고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럼 봐. 별의 일주운동 방향은 B 방향이다 라고 돼야 돼. 중심에 있는 별 P는 태양 아니고 북극성이다 라고 돼야 되지.
사진의 노출 시간은 세 시간이고 일주운동의 주기는 일주일 아니고 하루여야 되지 일일이다 라고 돼야 돼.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죠. 그래서 답은 오 번 되겠네. 자, 육 번 문제. 우리나라 밤하늘에 관측한 별이다. 자, 그러면 어떤 O 지점을 기준으로 원운동을 하고 있어. 그러면 O 지점이 북극성이 될 거고요. 북극성이니까 어느 쪽 하늘? 북쪽 하늘이 될 거야. 북쪽 하늘. 그리고 일주운동 방향은 A에서 B 방향 되겠지. A에서 B 방향. 육십 도 회전을 했으니까 얼마? 네 시간 관측한 거다. 자, 요렇게 두고 문제를 푸는 거지. 자, 그럼 육 번. 관측하는 밤하늘의 방향은 북쪽, 일주운동 방향은 A에서 B, 그리고 관찰한 시간은 네 시간. 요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 됐죠? 자, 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북극성과 그 부근에 있는 별의 움직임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회전하는 방향 시계 반대 방향 A에서 B 방향 육십 도 회전했으니까 몇 시간? 네 시간. 그래서 A에서 B 방향 네 시간 되는 이 번 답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다. 자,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우리나라에서 별의 일주운동을 나타낸 것이다. 별의 일주운동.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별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한다. 맞죠? 중심에 있는 별은 북극성이다. 맞는 내용이고요. 북쪽 하늘에서 촬영한 사진이다. 자, 여기 중심에서 원운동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북쪽 하늘에서 촬영한 사진 맞다. 사진기를 한 시간 동안 노출시켜서 찍은 사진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얘는 물음표를 한번 하자. 자, 한 시간 동안 노출시켜서 찍은 사진이라면 뭐 나와야 돼? 얘네들 각도 나와야 된다. 그지? 중심각이 십오 도 나와야 되는데 그걸 알 수는 없어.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사 번은 십오 도 한 시간인지는 알 수 없다라는 거 알면 되겠다. 됐죠? 자, 구 번 문제. 지구의 공전입니다. 공전. 지구의 공전 일 년을 주기로 한 번씩 일어나고 공전 때문에는 연주운동이라는 것이 일어나. 그치? 자, 공전 방향과 자전 방향은 같다. 어디에서 어디로? 서에서 동으로 같다라는 거 알면 되고요. 일 년에 삼백육십 도, 즉 하루에 약 일 도씩 공전하는 거지. 일 도씩. 그래서 이 번이 틀렸어. 삼 번. 지구는 자전축이 공전궤도면과 기울어진 상태로, 그치? 자전축이 공전궤도면에 육십육 점 오 도 기울어진 상태로 공전하는 거야. 그래서 계절의 변화가 생기는 거고요. 지구 공전은 계절에 따른 별자리 변화의 원인이 된다. 계절에 따른 별자리 변화가 주기가 일 년이니까, 주기가 일 년이니까 별자리의 연주운동, 별의 연주운동이죠. 그래서 맞는 내용. 공전은 태양의 연주운동의 원인이 된다. 맞아요. 그래서 답은 이 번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십 번 문제. 지구의 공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한다. 맞죠? 별자리 사이로 태양이 이동하는 것처럼 나타나요. 그쵸? 자, 그리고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달라지고요. 공전, 서에서 동으로 하루에 약 일 도씩 이동을 합니다. 지구 자전축이 공전 궤도면에 얼마 기울어져 있다고? 육십육 점 오 도 기울어진 채로 공전을 하는 거다. 그래서 답이 오 번 되는 겁니다. 이런 거야. 공전 궤도면이 이렇게 있는데 지구는 자전축이 요 중심에서부터 요렇게 기울어져 있지. 요 각도는 이십삼 점 오 도라는 얘기야. 그럼 공전 궤도면에서 요만큼의 각도를 묻는 거지. 이 각도는 육십육 점 오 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됐죠? 자, 십일 번 문제. 지구의 공전과 관련 있는 것 물었습니다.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얘는 기역은 일주운동이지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야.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일주운동이니까 기역 틀렸고요. 태양의 황도를 따라 하루에 약 일 도씩 이동한다. 맞죠? 그래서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태양의 연주운동이죠. 자, 계절 나오면 일 년을 주기로 변하기 때문에 계절을 따라 볼 수 있는 별자리가 달라진다. 연주운동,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거고요. 별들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일주운동한다. 일주운동하는 것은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죠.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 되는 거 찾을 수 있었다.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전에 일어나는 건 자, 공전에 일어나는 건 공. 낮과 밤이 생기는 것은 자전 때문에 매일 나오면은 자전이에요. 계절에 따라 나오면은 공전이죠. 일 년을 주기로 변하니까. 북쪽 하늘의 별자리가 북극성을 중심으로 도는 거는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별의 일주운동. 매일 밤 같은 시간에 관측하면 별자리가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매일 밤 관측한 거잖아. 하루에 한 번씩. 그래서 시간으로 나오면은 자전, 날짜로 나오면 공전이다 라고 알면 돼. 그래서 매일 밤 날짜로 나왔으니까 공전이다 라고 알면 되겠다. 됐지? 자, 십삼 번 문제. 태양의, 태양은 별자리 사이를 하루에 약 일 도씩 서에서 동으로 움직여 일 년 후에 다시 제자리에 돌아온다. 이러한 태양의 겉보기 운동은 무엇 때문에 나타난 원인을 물었다. 그치? 그럼 얘는 뭐다? 지구의 공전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됐죠? 자, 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같은 장소에서 십 일 간격으로 나와 있네. 그러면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연주 운동을 나타낸 거야. 서쪽 하늘에 보이는 별자리 모습입니다. 점점점 서쪽으로 이동을 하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는 거야, 날짜별로. 자, 별자리 모양은 점차 변한다. 별자리 모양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는다.
별자리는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거야. 별자리는 하루에 약 일 도씩 이동하는 거고요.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일 년 후에 다시 같은 위치, 일 년을 주기로 변하기 때문에 일 년 후에 다시 같은 위치에 나타난다. 그래서 십사 번의 답은 오 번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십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해질 무렵, 해질 무렵 서쪽 하늘에 나타난 별자리를 십오 일 간격, 십오 일 나오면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연주운동이다 라고 알면 돼. 그래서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별의 연주운동이다. 이렇게 알면 되고요. 그래서 점점점 서쪽으로 이동하니까 가, 다, 나 순서대로 되는 거 알 수 있어. 그럼 보기 보면서 정리를 하자. 관측 순서는 가, 다, 나, 이다 라고 돼야 되지. 그래서 기역 틀렸고요. 별자리를 기준으로 할 때 태양의 이동 방향은, 그지? 태양의 이동 방향은 태양의 연주운동 방향을 묻는 거다, 그지? 연주운동 방향은 서에서 동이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내용이야. 태양이 하루에 이동하는 각도는 일 도지. 연주운동은 하루에 약 일 도씩 이동한다 라고 했다, 그치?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다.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리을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자, 십육 번. 태양이 연주운동하면서 지나가는 길. 옛날 사람들은 태양이 노랗게 보였다. 노란색 물체가 지나가는 길이라고 해서 뭐라고 한다? 황도라고 얘기를 해. 됐죠? 자, 십칠 번 문제입니다. 황도 십이 궁을 나타낸 거다. 그치? 태양이 지나가는 길에 있는 열두 개의 별자리입니다. 자, 십일월의 태양은 그랬습니다. 십일월의 태양. 태양의 위치 어디에 있어요? 자, 십일월하고 태양하고 이렇게 일자로 그어요. 그럼 오월까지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지구는 여기 있는 거예요. 지구는 여기 있고요. 태양의 위치는 천칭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한밤중에 남쪽 하는 별자리는 양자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십일월 태양은 그러면 그냥 지구에서 태양을 봤을 때의 별자리 어느 자리? 천칭자리에 있다. 그래서 답이 일 번 되는 거 알 수 있고요. 이거 가지고 뭐 알 수 있어야 돼? 양자리는 한밤중에 남중하는 남쪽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가 양자리다 라는 것까지 같이 알아두면 되겠네. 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지구의 공전과 태양이 지나가는 별자리를 나타낸 것이다. 여름철 칠월 물었습니다. 그럼 칠월 별자리 쌍둥이 자리네, 그지? 칠월 별자리랑 그리고 일월 별자리, 육 개월 차이나는 일월 별자리를 이렇게 태양하고 연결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연결을 해요. 그러면은 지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지구가 여기 있고요. 태양이 칠월 별자리에서 보이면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는 태양 반대쪽에 있는 궁수자리다. 이렇게 찾을 수 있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십팔 번의 답은 오 번 궁수자리 되겠네.
자, 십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지구의 공전과 황도 십이 궁의 별자리를 나타낸 것이다. 시월의 한밤중에 남쪽 하늘. 십팔 번 문제랑 똑같은 거다, 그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시월 별자리랑 육 개월 차이 나는 사월 별자리를 태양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야. 그러면 시월에 그랬으니까 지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지구에서 태양을 봤을 때 시월 별자리가 보이는 요 위치에 있는 거고요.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는 태양 반대쪽에 있는 무슨 자리? 물고기 자리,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자, 이십 번 문제. 이십 번 문제가 조금 까다로운 문제야. 어려운 문제야. 자, 황도 십이 궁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 지구가 A 위치에 있대. A 위치에 있어. 자, 그러면은 태양 쪽을 이렇게 봤을 때 유월 달 될 거고요. 반대쪽이니까 전갈자리를 한밤중에 볼 수 있는 거야. 자, 남쪽 하늘에서 밤새도록 볼 수 있는 별자리는 남쪽 하늘에서 밤새도록 볼 수 있는 별자리 물었어. 자, 그러면은 얘 어떻게 돼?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 거 전갈자리 이렇게 될 겁니다. 문제가 조금 애매해. 밤새도록 요거 빠져야 돼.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는 해야 됩니다. 전갈자리 이렇게 나와야 된다. 됐습니까? 자, 이십일 번 문제. 지구의 운동과 황도 십이 궁의 별자리입니다. 지구의 운동은 지구의 공전을 나타내는 걸 거야. 자, 밑에 내려갈게요. 자, 별자리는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거 맞아요. 공전이 서에서 동이니까 별자리, 별자리의 연주 운동은 동에서 서다 라는 거 맞고요. 태양은 별자리 사이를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 태양의 연주 운동 맞죠? 서에서 동. 일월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월 별자리랑 언제 칠월 별자리랑 이렇게 연결을 하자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지구가 어디 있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월에 한밤중에 남중하는 별자리는 칠월 별자리인 쌍둥이 자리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내용 되겠네. 십이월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는 별자리는 전갈자리. 십이월 맞죠? 태양과 같은 자리에 있는 별자리는 전갈자리. 지구가 이렇게 생각, 지구에서 태양을 봤을 때 전갈자리를 보인다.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바뀌는 것은 지구의 공전 때문이다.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되는 걸 알 수 있다. 지금 계속 같은 유형의 문제야. 그래서 이 유형 문제가 학교 시험 문제도 잘 나오고 하니까 꼭 이해를 하라고 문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지구의 공전과 황도 십이 궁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 자, 시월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시월 별자리랑 육 개월 차이 나는 사월 별자리를 연결해. 그러면 지구가 여기 있고요. 태양 쪽에 있는 별자리는 시월 별자리, 한밤중에 남쪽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물고기 자리 이렇게 되지. 그럼 한밤중에 남쪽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는 물고기 자리 될 거고요. 태양이 있는 별자리는 처녀자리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이 일 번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황도 십이 궁에 대해서 나와 있다. 또 그치? 지구가 A에 있을 때 그러면 A하고 태양하고 연결하자라고 했어요. 태양 쪽에 있는 별자리는 사자자리, 한밤중에 남중하는 별자리는 물병자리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한밤중에 남중하는 별자리는 물병자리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네. 됐죠? 자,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황도 십이 궁을 나타낸 것이다. 우리 직선 걷는 거 중요하지, 그지? 태양이 처녀자리를 지날 때 그럼 처녀자리 표시하고요. 태양하고 처녀자리하고 연결하지. 근데 시월이니까 육 개월 차이 나는 사월 별자리랑 태양이랑 이렇게 일직선을 긋는다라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지구가 여기 있다는 얘기야. 지구가 여기 있고요. 태양 쪽에 보이는 별자리는 처녀자리. 태양 반대쪽에 있는 별자리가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 물고기 자리 이렇게 되겠지. 자, 이십오 번 문제. 지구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낮과 밤의 변화가 생긴다. 맞지? 하루를 기준으로. 하루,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서에서 동으로 자전한다. 맞아요. 천체의 일주 운동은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겉보기 운동이다. 맞는 내용이죠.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일 년에 한 바퀴씩 서에서 동쪽으로 공전한다. 맞죠? 태양의 별자리 변형은 일 년에 한 바퀴씩 동에서 서로, 태양은 이라고 했잖아. 태양은 일 년에 한 바퀴씩 어디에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태양의 연주운동 방향은 서에서 동이다. 그래서 답은 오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구의 운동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